해가지고 이제 막 그렇게 하는 거 재밌을 것 같은데. 얼굴만 찍히게 이렇게 하면 되거든. 거는 거 있어 그거. 씨발, 뭐 다른 년들 반응 좀 찍기 싶긴 한데 카메라를 이렇게 내가 주머니에 이렇게 고정할 수 있게 만들 거거든 나중에는. 이제 딱 해가지고 이제 여기다 딱 너 바느질 딱 해가지고 이렇게 뭐야 이렇게 아무튼 카메라만 구멍 딱 뚫게. 나 봐봐, 머리 얼마 쓰는 새끼인가. 사람들 반응을 봐야 되잖아. 내가 면상만 보면 뭐하냐. 봐봐라. 이런 거 많이 해봐야지. 이 있잖아. 내가 옛날에부터 계속 이런 공포심이 있어가지고 며칠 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. 나도 봐봐라. 습관이 됐다 그래도 씨발놈 계속 가끔 가다가 이 터트내려 빠지잖아. 좀 더 공포감 깰 수 있는 거 있잖아. 사람들한테 피해 안 주는 거. 나 혼자 씨발 이렇게 좀비 분장하고 돌아다니면 되지 씨발. 내가 뭔 피해를 주냐. 안 그러냐? 이라고 돌아다닐 거거든. 재밌잖아 니들도 그런 거 보면. 니 이렇게 재량이나 떨어주게. 니들한테 뭐 정보를 알려주냐. 씨, 걸빈 새끼들한테 씨.